과거와 다르게 인터넷에 각종 정보가 넘쳐나는 요즘, 일하다 다치면 산재 신청을 해서 요양급여 및 휴업급여를 보상받는다는 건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으실 텐데요. 하지만 산재를 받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일하다 다쳤다고 무조건 산재가 되지는 않는다는 건데요. 오늘은 산재 신청 시 반드시 충족해야 하는 세 가지 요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확인해봐야 할 조건은 사고 당사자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인지, 근로자라고 한다면 산재보험 적용 사업장에서 일을 했는지 확인해봐야 합니다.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해보면은 일용직, 아르바이트, 특수형태의 근로종사자, 예술인 등 근로자를 한 명이라도 고용하고 있는 모든 사업장은 산재보험 의무 가입 대상 사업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어라? 그러면 모든 기업은 산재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거 아닐까요? 요건이라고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왜 요건일까요? 이유는 당연히 산재보험 적용을 받지 않는 근로자 및 사업장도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대표적으로 몇 가지 예시를 들어드리자면, 첫 번째, 주택건설업자 등이 아닌 자가 시공하는 일정한 공사. 두 번째, 가구 내 고용활동. 세 번째, 상시 근로자 수가 한 명 미만인 사업. 네 번째, 농업. 다섯 번째, 임업. 벌목은 제외합니다. 여섯 번째, 어업 및 수렵업 중 법인이 아닌 자의 사업으로서 상시 근로자 수가 다섯 명 미만인 사업이 산재보험 적용을 받지 않는 근로자 및 사업장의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이어서 두 번째로 확인해 볼 요건은 해당 사고 및 질병이 산재법에서 정한 업무상 사고 또는 업무상 질병에 해당하는지입니다. 이 내용을 간략히 설명하자면, 근로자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질병이 아닌 업무 중 일어난 사고 및 업무로 인해서 발병한 질병의 경우 산재법에서 보상을 해준다는 건데요. 만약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질병으로 치료 혹은 사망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업무상 요인으로 인해 질병이 악화되었다는 것이 인정된다면 산재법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업무상 사고 및 질병으로 인해서 사 일 이상 요양이 필요한가? 입니다. 한마디로 삼 일 이내 치료가 가능한 부상 및 질병이라면 산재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산재보상을 받으려면 사 일 이상의 요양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. 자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일하다가 다치면 무조건 산재가 된다는 인식이 있지만 생각보다 확인해봐야 할 요건들이 있다는 것 항상 잊지 말아주시고, 혹시 산재에 대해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선임 전 백 퍼센트 무료 상담을 약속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